오늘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날, 그날 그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태복음 21장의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종려주일과 관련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우리가 사극이나 오랜 옛날을 배경으로 하는 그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왕이 등장하는 장면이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왕이 등장하는 장면에서 왕이 등장할 때에 상당히 시끌벅적하고 화려하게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왕이 갈 때에 같이 동행하고 또 말과 또 수많은 기구들을 가지고 왕의 위엄을 표시를 하는 가운데에 왕이 등장을 하지요. 우리가 보기에도 대단히 화려하고 웅장한 그런 장면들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영화 십계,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벤허, 그리고 쿼바디스 같은 영화를 보면 거기에도 왕의 행차의 장면이 간혹 등장을 하는데 그때에도 보면 대단히 화려하고 그리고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웅장하고 화려하게 하는 이유는 왕의 위엄과 권위를 표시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는 영국 왕실의 사람들, 또 영국 왕실 황제가 등장할 때에는 뉴스거리가 될 정도로 대단히 화려하고 웅장하지요. 그리고 또 이런 왕들은 아니라 할지라도 오늘날 각국의 대통령들이 어디를 방문을 하거나 또 등장을 할 때에 그 예우를 갖추는 장면을 우리가 잘 보면 이것도 역시 그 나라의 입장을 고려해서 화려하고 웅장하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런 화려함과 웅장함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쩌면 그것에 대한 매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추구하고 그것에 심취하는 것인지도 모를 일입니다.
하나님 그분이신 우리 예수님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또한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리고 심판주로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재림하실 때의 장면을 보면 우리 예수님의 본질적인 신분에 어울리는 모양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7장, 그리고 19장 이후에 마지막까지를 보면 그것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장면이 거기에 묘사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이 본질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는 분인지를 거기에 잘 표현해 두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말하면서 왕이 행차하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 예루살렘에는 왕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전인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그것과 현실적으로 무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 마태복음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일컬어서 왕이 행차하신다, 왕이 올라가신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왕의 신분으로, 왕의 입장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는 하지만 그 모습이 세상 왕처럼 화려하거나 위험스럽거나 웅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겸손의 모습으로 그렇게 한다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의 자의적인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예언하신 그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4절과 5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왕이 임한다는 것이죠. 근데 왕으로 임하는 예수님의 이 모습이 보통 세상 왕 같은 그런 방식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왕으로서 그걸 현실적으로 표현하는 모습이 나귀 새끼를 탄 겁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다고 하는 것은 결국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나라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를 이 장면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임하는 것은 세상 왕으로처럼 권세자로서 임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겸손한 자의 모습으로 그런 왕으로 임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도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것을 우리가 오늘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다가 벳바게라고 하는 곳에 당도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의 제자를 부릅니다. 이 두 사람의 제자를 불러서 맞은편 마을로 보내면서 거기 가면 나귀 새끼가 묶여 있는 것을 볼 텐데 무작정 그것을 풀어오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주인으로 추측을 우리는 할 수 있죠. 만일 누가 왜 그러느냐, 무슨 권리로 그러느냐라고 혹 묻거든 뭐라고 대답하라고 그럽니까? 주가 쓰시겠다 하라고 그렇게 대답하라고 일러둡니다. 그러면 그 주인 되는 사람이 즉시 보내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지나가는 어떤 사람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산 또는 물건을 그냥 가져가면서 우리가 물을 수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느냐고. 그런데 그것을 가져가는 사람이 주인이 쓰시겠다. 주인이 쓸 거야. 그러니까 잔소리 하지 마. 그랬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현실적으로 주인은 우린데 다른 사람이 와서 그걸 가져가면서 왜 그러느냐고 묻는데 주인이 쓰려고 그래 라고 말을 한다면 지금 오늘 이 상황하고 똑같은 거죠. 나귀의 현실적인 주인은 그 사람인데 예수님이 보낸 두 제자가 가서 그것을 풀어 몰고 오면서 왜 그러느냐고 하니까 주인이 쓸 거야 라고 대답을 했다고 이 장면을 한번 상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장면이 이해가 됩니까?
예수님이 보낸 두 제자는 그냥 주가 쓰시겠다 하면서 나귀를 풀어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 왜 그러느냐고 묻던 사람은 아무런 특별한 반응을 하지 않고 그냥 나귀를 내줍니다. 그렇게 해서 끌고 온 나귀를 타고서 예루살렘으로 주님이 입성하는 겁니다. 그 장면에 대해서 성경은 왕이 행차하는 것도 또는 왕의 겸손한 임하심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때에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이죠. 이거는 강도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일들을 일어나고 이게 또 무슨 뜻이지라고 이 본문을 읽으시면서 한 번쯤은 이 본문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도대체 이 장면이 어떤 뜻일까? 여러분, 오늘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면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주인으로 다스리고 또 왕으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특징을 가지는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병자를 치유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장면 우리는 성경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현실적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그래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그런 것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 하나하나가 그런 현실적인 결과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표현하는 하나의 표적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의 입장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이런 행동을 하면서 나귀를 끌고 오는 이 장면도 사실은 나귀를 끌고 오는 이것이 하나의 현실적인 모양이기는 하지만 이걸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이 주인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특징, 어떤 캐릭터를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표적의 행위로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 상황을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했고 또 제자들의 그 행위를 통해서 의도하셨던 바가 바로 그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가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겸손과 순종이라고 하는 특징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인 것을 오늘 이 말씀은 또 예수님을 통해서 또 이 두 제자가 하고 있는 이런 행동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낸 두 제자가 묶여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를 다짜고짜 끌고 오려고 할 때에 혹 의문과 항의가 있을 수 있는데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을 하니까 모든 항의와 의문은 잠잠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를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하면 주님이 만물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하나의 간단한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관점으로는 이해하기가 힘들지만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주인 되심과 그 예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순종이 하나님 나라 또는 기독교 공동체의 중요한 특징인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나라라면, 기독교 공동체라면, 적어도 그 옛날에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라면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어야 되고 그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하여 순종하는 태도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점을 이 나귀 새끼를 끌고 오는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주인이신 개인적인 삶, 예수님이 주인이신 가정, 예수님이 머리이신 교회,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기독교 공동체, 이 모든 것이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데 그것은 주님이 주인이셔야 하고 그 주님의 주인이심 앞에 순종하는 무리들이 모인 곳이 또 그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표방하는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한 개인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밝히려면 그 삶의 분명한 특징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인식이 분명히 있을 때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한 가정도 마찬가지죠. 어떤 한 가정도 이 가정의 주인이 어느 누구가 아니고 이 가정의 주인은 주님 그분이시다라고 하는 인식과 그분 주님에 대한 순종함의 과정이 있을 때에 그 가정은 주님을 모시는 가정, 그리스도인 가정 혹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주님에 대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이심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고 그 주인 되신 주님을 향한 순종의 액션들이, 그런 프로세스들이 있을 때에 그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형태를, 하나님의 나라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점을 보여주는 겁니다. 어떤 기독교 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독교라는 이름을 쓰기 때문에, 어떤 선교단체라는 이름을 쓰기 때문에 그 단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단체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역사의 흔적을 우리가 보기를 원한다면 뭐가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단체의 주인은 어떤 대표 혹은 어떤 그런 사람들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분명한 인식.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순종의 구조. 이게 있을 때에 그 단체를 하나님이 기쁘게 쓰실 뿐만 아니라 그 단체를 하나님의 나라의 구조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단체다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이 날에 좀 뜬금없는 이 사건을 통해 그냥 걸어가셔도 될 뻔했는데 뜬금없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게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 예수님의 주인 되심, 그리고 그 주인 되심에 대한 순종의 태도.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혹은 하나님이 중심이 된 공동체를 규정짓는 중요한 태도 또는 중요한 인식이 된다 하는 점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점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걸음을 옮겨갈 때에 우리가 진실한 그리스도인 또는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역할을 감당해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 개인의 주인이시고 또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면 우리가 고백한다면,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다시 한 번 더 기억해야 할 것은 순종의 태도. 이 나귀 주인이 보여주었던 이 순종, 순복의 태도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 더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대로 겸손이라고 하는 태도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시고 저와 여러분 모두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왕과 주인의 보좌로 상징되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왕이시죠. 또 주인이시죠. 기본적으로 그렇죠. 예수님의 입장은. 그런데 왕이시고 주인이시면서 그 신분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 왕과 주인의 태도를 주님은 갖지 않으시고 그런 특권을 주장하지 않으시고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예수님께서 겸손하셔서 그렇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역시 그러해야 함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만 겸손하십시오, 이 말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도 역시 주님이 보여주신 이러한 태도처럼 겸손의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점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겸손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살펴보자면 우리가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밀레도라 하는 곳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만나서 하는 이야기, 그 회고, 그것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에서 만납니다. 그때 바울이 자신의 사역을 돌아보면서 그 장로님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19절에 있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여러분, 여기서 지금 바울이 겸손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겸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겸손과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는 이 장면을 성경은 무엇과 연결을 시키죠? 구약에 예언된 대로. 구약의 성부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기록하신 예언의 말씀대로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데 그 장면을 보고 성경은 겸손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구약의 예언이 왕이신 그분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이 두 가지 중요한 사안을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는데 그 예언대로 움직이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성경은 겸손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나귀 새끼를 탔기 때문에 겸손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없지 않겠지요. 그러나 말을 타지 아니하고 나귀 새끼를 탔기 때문에 주님이 겸손하다라고 표현하는 것보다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는 그것이 구약에 예언된 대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성경은 그것을 일컬어 겸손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20장 19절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라고 했을 때에 이 겸손은 그냥 자기를 낮추는 겸손의 의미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그런 의미 위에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자질을 내세워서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자기가 원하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한 것이 아니라 자기는 충분히 그럴 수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부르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행했다. 에베소에 간 것도 성령 하나님 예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그랬고 에베소에서 그렇게 사역한 것도 성령 하나님과 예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그렇게 했다. 그것을 염두에 두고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겸손으로 사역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을 이해할 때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성경은 누구를 교만하다 그럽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을 교만하다 그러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는 사람을 교만하다 그러죠. 그런데 그 반면에 성경이 겸손하다고 할 때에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자기 삶의 주인이시고 자기 모든 인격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손을 펴고 그 발걸음을 옮겨가는 사람, 그 사람을 일컬어서 겸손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사도 바울은 그런 관점에서 겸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늘 말씀에서 주님의 그런 모습을 보고 성경은 그런 관점에서 겸손한 왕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속죄하시는 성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자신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그림처럼 보여주시는 것이죠. 겸손입니다. 속죄를 위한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주장이 아니라 그 성부 하나님께서 구약에 예언하신 그 모양과 의지대로 움직였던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겸손의 태도를 가지고 매일 매 순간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에 있습니다. 그 능력이 뭘로 표현됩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사실, 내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고 내가 속한 기독교 공동체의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분명한 인식, 그 인식을 하고 있는 한 후에 그 주인이신 주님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그 순종, 사람에 대한 순종이 아니라 그 주님에 대한 순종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 원함, 내 생각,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언제든지 내 것 내려놓고 거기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거기에서부터 나오는 겸손의 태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증명하는 현실적인 프루프가 될 것입니다. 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속한 가정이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라고 하는 현실적인 프루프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속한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현실적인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속한 어떤 기독교 공동체이든지 기독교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라는 것을 증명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종려주일을 맞아서 또 그 시기를 맞아서 주님 부활하시기 일주일 전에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올라가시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로 의도하신 그 내용인 것이죠. 이 말씀 기억하면서 정말 저와 여러분 속에 이 두세 가지의 증거가 우리와 내가 속한 공동체의 모든 영역에 이 증거가 있는가를 살펴가면서 우리의 삶을 다듬어가고 또 부족한 점이 있으면 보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나라의 백성으로 아름답게 우리가 가는 곳마다에서 그것을 증거하며 아름답게 살아드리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